안녕하세요, PLASMITH 요한입니다. 자, 아시다시피 1985년 애니메이션 기동전사 제타 건담은 최초의 건담 애니메이션 기동전사 건담의 후속작으로 나중에 공개된 OVA 0083 스타더스트 메모리가 스토리의 중간 공백을 메우고 있긴 하지만 퍼스트 건담의 주요 등장인물들이 제타에 그대로 등장하며 메인 스트림의 흐름을 이어가는 작품입니다. 그리고 여러 등장 캐릭터들 중에서도 역시 가장 중요한 인물을 꼽아보자면 퍼스트 건담부터 역습의 샤아까지 세계관을 이끌어가는 두 인물 아무로 레이와 샤아 아즈나블일 건데요. 전쟁 이후 트라우마를 겪는 데다가 뉴타입을 신뢰하지 않는 지구연방정부의 감시를 받는 상태로 사실상 유폐되어 있었던 아무로 레이와 자비가에 대한 복수를 마친 이후 신분을 바꾸고 지온을 떠나 반티탄즈 그룹 에우고에 입회한 샤아, 그러니까 크와트로 바지나, 이 두 인물은 1년 전쟁 이후 엇갈린 운명으로 이전과는 다른 행보를 보여주게 됩니다. 주로 조종하게 되는 모빌 슈츠 또한 이전과는 달라져서 크와트로는 초반에는 붉은 릭디아스를 타고 나와 붉은 자쿠를 타던 붉은 혜성 시절을 직접 오마주해주는 듯 했으나 얼마 안가 연방계처럼 생긴 데다 색까지 금색인 백식으로 갈아타고 연방 군소속인 에우고에서 활동하게 되었고, 최초의 건담을 타고 연방의 영웅이 되었던 아무로는 군소속도 아닌 게릴라 단체 카라바에 입회해 지온기체의 상징인 모노아이를 달고 있는 디제를 지급받아 조종하게 되었죠. 자, 물론 이렇게 뒤바뀐 둘의 운명도 재미있는 설정이라고 생각하지만서도 1년 전쟁 때의 설정을 좋아하는 제 입장에서는 다시 건담 타입을 탄 아무로와 붉은색 자쿠 타입 기체를 탄 샤아가 나왔다면 어땠을까 하는 상상을 하곤 했었습니다. 자, 그래서 그런 컨셉으로 오랜만에 custom 작업을 해보았는데요. 일단 이번 주에 보여드릴 작업은 카라바에 들어간 아무로가 건담 타입을 지급받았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을 구체화해본 custom 작업이 되겠습니다. 물론 원래 설정에는 없는 뇌절 custom이 되겠고요. 예전에 08소대 버전 퍼스트 건담 빌드 작업을 보여드렸듯 오늘은 이 퍼스트 건담 미치광이의 취향에 따라 제타 건담 버전의 퍼스트를 만들어 보았다고 생각해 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참고로 이 영상에서 보여드릴 custom 건프라와 다음 주에 보여드릴 건프라, 그리고 발매가 임박한 하이그레이드 UC 사이코 건담 마크2 등 그리프스 전쟁과 관련된 핫한 제품들이 포함된 래플 플라스미스 건프라썰의 숙명의 그리프스가 크리에이터 후원 래플 서비스 빰에서 다음 주 금요일에 시작될 예정이라는 점 미리미리 홍보를 때려보면서, 그럼 오늘의 건프라썰 오리지널 숙명의 그리프스 1편 본격적으로 시작합니다. 먼저 원작에 나오지 않은 오리지널 기체를 만드는 작업이니까 원작의 설정들을 좀 가져와서 그래도 너무 말이 안 되지는 않게 후 설정을 만들어 보도록 합시다. 일단 우리의 목표는 카라바에 합류한 아무로에게 건담 타입 기체를 주는 것인데요. 카라바는 지구에서 활동하는 반티탄즈 조직으로 우주를 기반으로 하는 에우고와 그 성격이 비슷하지만 어쨌든 지구연방 정규군 소속으로 시작된 에우고와 달리 카라바는 퇴역 군인이나 민간인, 심지어는 탈영병까지 섞여있는 구성이었습니다. 당장 오늘의 주인공 아무로 레이만 해도 상부 명령을 무시하고 위수지역을 이탈한 탈영병이었죠. 아무튼 그렇기 때문에 군 소속이 아닌 카라바가 군사 행동을 할 경우 불법 전투원으로 국제법의 보호를 받지 못하는 조직이었습니다. 그래서 외부 단체가 공개적으로 이 카라바를 지지하는 것은 쉽지 않았고 그들은 인적 물적 차원에서 항상 쪼들릴 수밖에 없었죠. 에우고의 크와트로와 카미유가 모빌 슈츠를 가지고 지구로 내려와 카라바와 잠시 동행하는 동안 벨토치카가 아무로를 위해 모빌 슈츠 한 대 콕 집어서 건담 마크2를 두고 갈 것을 요구하기도 했는데요. 그러나 건담이나 백식이 아닌 릭디아스를 두고 가게 되면서 이것을 전용으로 개조한 기체 디제를 아무로가 사용하게 되는 것이죠. 자, 그냥 이 시점에 카미유가 타고 있던 마크2를 아무로에게 양도했다는 가상 설정을 채용할 수도 있겠지만 그러면 그냥 트리콜로로로 칠해진 마크2를 만들게 될 것이고 그거는 건프라 커스텀 작업으로 봤을 때 좀 뻔하니까 요번에는 생각을 좀 다르게 해보도록 합시다. 자, 티탄즈와 에우고가 본격적인 충돌을 일으키기 이전 에너하임과 에우고가 협력해 릭디아스가 개발되었는데요. 뒤이어 그들은 가변형 기체의 개발까지 시작하게 되는데 티탄즈에 비해 인적 자원이 부족한 에우고에 오히려 여러 상황에 적응이 가능한 고성능 기체가 필요했기 때문이었죠. 그러나 에너하임은 변신 시에 걸리는 부하를 견딜 수 있는 프레임을 개발하지 못해 어려움을 겪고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에우고의 건담 강탈 작전 성공으로 티탄즈가 개발한 건담 마크2의 무버블 프레임을 입수해 이것을 가변 기체에 적용함으로써 작품의 주인공 기체인 제타 건담이 완성되는 것입니다. 또 가변 기능만 빼면 딱히 하자가 없는 고성능 기체 델타 건담의 설계에서 문제가 되는 가변 기능을 빼고 재설계해 생산한 기체가 바로 크와트로가 사용하는 백식이었죠. 자, 여기에서부터 가상의 설정을 잡기 시작해봅시다. 에너하임이 성공적인 가변형 모빌 슈츠 제타 건담을 만들어 놓고도 백식을 따로 또 생산한 이유는 가변 기능이 없는 건담 타입 기체의 기술 실증을 위해서였을 것입니다. 그리고 기술 실증기라면 한 대만 만들라는 법이 없죠. 실제로 원래 시험 기체였던 퍼스트 건담도 생산 당시에는 세 대가 생산됐기도 했고요. 그러니 에너하임이 가변 기능을 제거한 테스트 타입 건담, 그러니까 백식 타입 기체가 여러 대 만들어졌다고 해도 뭐 말은 되죠. 실제로 더블 제타 애니메이션에서 크와트로의 것과 다른 백식이 새로 등장하기도 했었고요. 또 이왕 기술 실증을 할 것이라면 여러 환경에서 테스트를 해보고 싶을 것인데 백식을 가져간 에우고는 주로 우주에서 활동하기 때문에 지상전 데이터를 충분히 수집할 수 있을 거라는 기대치가 낮죠. 게다가 카라바에 들어온 아무로 레이는 그 건담의 테스트 파일럿 출신으로 1년 전쟁 동안 건담의 실전 데이터를 직접 수집했을 뿐 아니라 업그레이드의 과정도 직접 본 장본인으로서 에너하임 입장에서 신형 건담의 테스트 파일럿을 뽑자면 단연 1순위로 영입하고자 했을 인재였겠죠. 우리는 오늘 이 뇌절 프로젝트에서 어떻게든 설정을 만들어서 아무로에게 건담을 주기로 했는데 비변형 건담의 실증 기체인 백식을 지상에서 테스트할 방법을 찾고 있던 에너하임이 백식의 베리에이션 기체 하나를 여기에다 넘겨줬다.
그리고 카라바는 아무로레이의 상징성을 이용해 아군의 사기를 높이고 적의 사기를 깎을 수 있도록 이 기체를 퍼스트 건담에 가까운 외형으로 custom했다. 요런 느낌으로다가 건프라를 만들어 보도록 하고 작업을 시작해 보도록 합시다. 자, 일단 베이스가 될 건프라는 바로 이것입니다. 2014년 발매된 하이그레이드 UC 메가시키, 일명 백만식인데요. 설정상 하이그레이드 UC 델타 건담을 백식 컨셉으로 개조했다는 건프라라서 실제로도 델타 건담의 부품을 재활용하고 있죠. 발뒤꿈치에 힐을 포함해 수상하리만치 잘 빠진 프로포션으로 인해 무척이나 인기가 있어서 구하기 어려운 제품이기도 한데요. 사실 이 퍼스트 건담 컨셉의 개조를 위해서 몇 년 전부터 이미 구해뒀던 물건입니다. 아무튼 이번 작업의 컨셉으로 보면 그냥 백식 리바이브 버전을 써도 되긴 하는데 굳이 이 백만식이를 쓰는 이유는 뭐 별건 없고요. 얘가 더 예쁘게 나왔기 때문입니다. 자, 아무튼 이걸 베이스로 아무로의 건담을 만들어줄 건데요. 원본을 그대로 두고 도색만 할 건 아니고 1년 전쟁 때 사용한 퍼스트 건담의 컨셉에 맞춰서 간단하게 몇 군데 손을 보도록 합시다. 일단 이 백만식은 등짐에 거대한 메가라이드 런처를 메고 있는데 이건 우리 개조 컨셉에 어울리지도 않거니와 모티프가 된 메가라이더가 더블 제타에 나온 메카라서 시대상도 맞지 않으니까 이 부분은 아예 빼버리고 다른 백팩으로 바꿔주겠습니다. 퍼스트처럼 간단하게 생긴 백팩 위 양쪽으로 빔사벨이 한 자루씩 거치된 디자인이면서 시대상에도 맞는 적절한 백팩으로 선택된 것은 바로 건담 마크2의 백팩입니다. 리바이브 버전의 백팩을 사용할 건데요. 다만 조인트 모양이 전혀 달라서 개조가 좀 필요하겠습니다. 원래 있는 조인트는 과감하게 잘라내버리고 백만식의 상체 조인트 구멍 위치에 맞춰서 새로운 조인트 부품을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머리 부분입니다. 일단 이 제품에는 페이스 부분을 포함해 두 종류의 머리가 들어있습니다. 한 가지는 당연히 백만식이의 머리 부품이 되겠고 원본인 델타 건담용 머리 부품도 그대로 들어있죠. 머리의 외장 부분은 백만식이 거를 쓸 건데요. 다만 저는 퍼스트 건담을 컨셉으로 작업을 하고 있으니까 페이스 부품은 턱받이가 달린 델타 건담용 파츠를 쓰도록 하겠습니다. 추가로 한결 더 건담처럼 보이도록 V자형 블레이드 안테나를 이식해줄 건데요. 백만식의 이마 파츠 앞쪽에 일자 모양으로 구멍을 내준 다음 여기에 하이그레이드 디오리진 건담의 블레이드 안테나 부품을 끼워 주었습니다. 다음으로 프론트 스커트 부분에는 보조익같이 튀어나온 디테일 부품이 달려있는데요. 이건 디테일을 살리고는 싶은데 튀어나온 게 너무 긴 느낌이라서 스커트 길이에 맞춰 잘라서 모양을 정리해 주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백만식의 팔에는 원래 증가 장갑 부품이 붙게 되는데 이거는 컨셉과 맞지 않는 것 같으니까 사용하지 않고 그냥 백식같이 생긴 팔 모양을 그대로 살려보도록 합시다. 자, 일단 소체 쪽 개조는 간단하게 이 정도로 끝냈는데요. 옵션 무장을 추가해서 컨셉을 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변기인 델타 건담은 변형시 기수가 되는 쉴드가 있고 가변 기능이 빠진 백식은 반대로 쉴드가 아예 없는데요.
이 건담은 장비가 쪼달리는 카라바에서 사용되는 만큼 남아도는 양산형의 쉴드를 주워다 쓴다는 컨셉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양산형 기체 짐2는 카라바도 사용하는 게 나올 만큼 아무래도 이 녀석의 쉴드를 사용하는 게 가장 적절하겠죠. 겉보기에는 1년 전쟁 때 쓰던 것과 같은 걸로 보이지만 이 쉴드는 사실 그리프스 전쟁 시기의 트렌드에 맞춰서 팔에 거치되는 조인트만 있고 manipulator로 잡는 손잡이가 빠진 물건입니다. 하이그레이드 UC 짐2에 들어있는 쉴드 파츠는 디테일이 너무 떨어지니까 이거 말고 다른 대안을 찾아보도록 합시다. 자, 건담 베이스 한정 제품인 시스템 웨폰 005에 들어있는 쉴드가 마침 요번 작업에 딱 맞는 물건으로 보입니다. 퍼스트 건담 쉴드와 비슷하게 생겼지만 손잡이가 없는 그리프스 사양 디자인에 쉴드 겉면을 십자로 더 분할해 멋을 부려놓은 물건이죠. 그런데 이거를 이제 백만식의 팔에다가 끼워줄 조인트 부품이 없으니까 이거는 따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베이스로는 디오리진 건담의 쉴드 조인트를 사용할 건데요. 쉴드와 연결되는 조인트는 구멍보다 약간 작고 팔에 끼울 조인트는 모양이 아예 다르다는 문제가 있습니다. 쉴드에 끼워지는 부분은 순접을 사용해서 두께를 늘려주고 팔에 끼워지는 부분은 30분 미션 옵션 파츠에 들어있는 일자형 조인트를 붙여서 이번 작업에 맞는 조인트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자, 이번에는 무기를 정해봅시다. 퍼스트 건담 하면 빔라이플과 빔사벨을 떠올리기 쉽지만 개인적으로 아무로에게 가장 잘 어울리는 무기는 역시 바주카라고 생각합니다. 이건 여러가지 해석이 있을 수 있지만 무기를 막 가져다 버리면서 전략적인 전투를 벌이는 아무로에게 다 쓰고 버릴 타이밍을 조절할 수 있는 실탄 병기, 그 중에서도 고폭탄 바주카가 가장 선호되는 무기였다는 것이 팬들 사이의 정설이고, 이것은 퍼스트 건담과 디제, 심지어는 한참 후에 등장하는 뉴 건담에까지 적용되는 내용이죠. 자, 그러나 워낙에 쪼들려서 총알 보급에도 문제가 있었을 카라바에서만큼은 아무리 아무로라고 해도 1년 전쟁 때처럼 무기를 막 갖다 버리면서 쓰지는 못했을 것이고, 또 실탄을 계속 보급해야 하는 무기보다는 충전만 해주면 되는 빈병기를 사용하는 게 현실적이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제가 사용할 무기는 바로 이겁니다. 하이그레이드 UC 릭돔에 들어있는 빔바주카인데요. 빔바주카는 1년 전쟁 당시 지온이 개발한 프로토타입 빔병기로 겔구그 빔라이플의 수배에 달하는 고출력 빔병기지만 과부하로 인한 잦은 폭발 때문에 양산되지는 못했다는 설정을 가진 무기인데요. 카라바에는 지온 출신 기술자들도 있었을 테고 있으면 뭐든 일단 써먹어야 했을 거니까 이 구식 무기를 갖다 쓴다는 설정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하자가 있었던 빔바주카를 후대 연방기술로 개선했다는 의미에서 조준경 부분에다가 약간의 custom을 넣어봅시다. 자, 빔바주카의 왼쪽 조준경은 원래 이런 간단한 모양인데요. 시스템 웨폰에서 가져온 조준경 부품들을 앞뒤로 붙여주고 여기에 30분 미션 데코레이션 파츠를 더해서 연방계 조준장치 같은 느낌을 더해봅시다. 이렇게만 보면 잘 모르겠지만 도색을 하고 나면 아마 느낌이 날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일단 개조할 부분은 다 했습니다. 기본적으로 일반적인 하이그레이드 UC에 비해 머리 하나가 더 큰 건프라이기 때문에 거대한 빔 바주카를 들고 있어도 위화감이 없는 듯한데요. 아무튼 이제 이걸 퍼스트 건담에 걸맞게 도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작업실이 없어서 임시로 집에서 일을 하고 있는 관계로 창고로 쓰고 있는 방에서 공간을 어거지로 만들어서 도색을 해보았는데, 저는 유튜버라서 이러고 있지만 가능하면 집에서 이런 짓은 하지 맙시다. 자, 도색에 사용된 도료는 다음과 같습니다. 모두 IPP 제품이고요. 일단 흰색은 슈퍼 화이트, 회색은 지온 그레이를 사용해 주었고요. 노란색은 딥 옐로우를 사용했습니다. 이렇게 세 가지는 제가 퍼스트 건담을 칠할 때마다 쓰는 색깔인데요. 그런데 평소보다 더 진한 인상으로 만들어주고 싶어서 파랑과 빨강은 평소랑 다른 색을 사용했습니다. 그래서 파랑은 에우고 블루를, 빨강은 프리미엄 레드를 올려주었습니다. 전체적으로 에어브러쉬 도색이 들어갔지만 따로 색분할이 되어 있지 않은 페이스 부분에 턱받이는 마스킹 도색을 하기가 곤란하기 때문에 그냥 흰색 위에 빨간색을 붓도색해서 처리해 주었습니다. 또 각부에 덕트나 헬륨 코어 등이 없지만 대신 다른 부품에 적당히 노란색을 칠해서 퍼스트 건담의 느낌을 내보았고요. 나머지 부분들도 최대한 건담의 느낌이 나도록 색을 넣어주었습니다. 데칼의 경우는 어느 정도로 넣을지 고민을 많이 했는데요. 디테일이 과하지 않은 제타 건담 리바이브 제품들과 결을 맞춰 최소한의 마킹만 붙여주고 포션 데칼은 따로 넣어주지 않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래서 일단 몸통 부분에다가 작은 카라바 마킹을 넣어주었고요. 왼쪽 어깨에는 보통 카라바 기체에 마킹하는 지구연방 정부 마크를, 오른쪽 어깨엔 아무로레이 엠블럼을 붙여주었습니다. 엄밀히 따지면 이거는 그리프스 이후 카라바가 정규군에 편입된 이후부터 사용되는 엠블럼이지만 어차피 뭐 이미 기체 자체가 뇌절이니까 그냥 쓰도록 합시다. 다음으로 빈 바주카의 경우는 약간의 분할 도색을 줘봤는데요. 바주카 총구 부분과 조준경 앞쪽에 흰색 포인트를 넣었고 조준창 부분은 노란색을 칠해서 퍼스트 건담의 무기 같은 느낌을 더했습니다. 자, 그리고 실드 부분은 기본적으로 짐투의 실드와 같은 컬러링으로 가되 색 분할되어 있는 부분을 흰색으로 칠해서 포인트를 줘봤고요. 퍼스널 넘버는 1년 전쟁 시절 사용했던 건담의 번호 화이트 베이스 102에서 숫자만 따와서 102번을 붙여주었습니다. 자, 이렇게 데칼까지 붙인 상태로 전체 무광 마감을 올려주었고요. 여기에 포인트로 스티커만 붙여주면 작업 끝입니다. 자, 백만식의 카메라에는 눈 모양이 조형되어 있지 않고 스티커 또한 눈 없이 검정 바이저로 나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하이그레이드 D 오리진 건담의 스티커를 활용해 보았습니다. 사실 모양은 좀 다른데 적당히 뭐 들어가네요. 또 머리 앞뒤의 메인 카메라의 경우에는 백만식의 멀쩡한 스티커가 들어있습니다만 퍼스트의 컨셉과는 다른 초록색 스티커가 들어있기 때문에 이건 역시 D 오리진 건담에 들어있는 빨간색 스티커를 쓸 건데요. 근데 이건 사이즈가 좀 크기 때문에 가위로 적당히 잘라서 붙여보았고요. 마지막으로 바주카 오른편의 조준경에는 30분 미션 customize material 3D 스티커를 붙여서 디테일을 올려보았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의 custom 작업을 모두 마쳤습니다. 사실 이 작업 계획 자체는 아주 오래전부터 생각하고 있었고, 그래서 또 그만큼 오래전부터 백만식이를 프라탑에 쌓아두고 있었는데 드디어 이렇게 만들어서 여러분께 보여드릴 수 있어 기쁘네요. 예전에 만들었던 08소대 버전 퍼스트와 세워보면 두 건프라의 느낌이 완전히 다른데요. 제가 만든 애들이긴 하지만 비슷한 컨셉으로 이렇게 다른 건프라가 나올 수 있다는 것이 재미있습니다. 요즘은 한동안 이런 custom 작업을 하지 못했는데 역시 이렇게 마음껏 작업해 줄 수 있다는 것이 또 건프라의 매력이 아닐까 싶네요. 자, 그리고 개인적으로 이 기체는 근본 건담을 컨셉으로 custom한 만큼 백식의 백자를 근본 본자로 바꾼 이름으로 부르고 싶은데 이걸 일본어식으로 읽으면 가 됩니다.
本式。
그리고 참고로 제 본명이 이거죠. 근데 뭐 압니다. 님들은 스카이화이터라고 부르실걸요. 자, 아무튼 인트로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오늘 보여드린 이 custom 건프라에 더해 다음 주에는 크와트로의 붉은 하이잭을 컨셉으로 만든 또 하나의 custom 건프라를 보여드릴 예정인데요. 곧 있으면 발매되는 하이그레이드 UC 사이코 건담 마크2가 포함된 raffle 이벤트 PLASMITH 건프라썰의 숙명의 그리프스가 다음 주 금요일 12시부터 3주간 열릴 예정이라는 것을 한 주 먼저 공지드리고요. 참고로 raffle 상품은 총 5가지로 아무로 건담과 크와트로 하이잭 custom 건프라 2종 세트, 발매를 앞둔 초신상 건프라 하이그레이드 UC 사이코 건담 마크2 이 두 가지를 메인으로 예전 제품이지만 신제품과 세트로 가지고 싶으실 하이그레이드 UC 사이코 건담이 준비되어 있고요. 또 제타 건담 관련 제품 중 비교적 최근에 발매된 하이그레이드 UC 보리노크 사만과 하이잭 custom 두 가지는 무료 raffle로 준비하고 있으니 우리 형제 여러분의 많은 참여를 또 부탁드려 보면서, 자, 그럼 여기까지 저는 PLASMITH 요한이었습니다. 구독해 주시고 또 봐요.